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부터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또 전쟁을 일으키려고 군인을 모두 모아 유다의 소고에 집결시키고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있는 에베스담밈에 진을 쳤다. 사울도 이스라엘 군인들을 집결시켜 엘라 평지에 진을 친 뒤에 블레셋 군인들과 맞서서 싸울 전열을 갖추었다. 그리하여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쪽 저쪽 산 위에서 맞서서 버티고 있었다. 블레셋 진에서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싸움을 걸려고 나섰다. 그는 키가 여섯 규빗하고도 한 뼘이나 더 되었다. 머리에는 놋으로 만든 투구를 쓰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는데 그 갑옷의 무게는 놋 오천 세겔이나 되었다. 다리에는 놋으로 만든 각반을 차고 어깨에는 놋으로 만든 창을 메고 있었다. 그의 창자루는 베틀의 용두머리만큼 굵었고 그 창날의 무게는 쇠 육백 세겔이나 되었다. 그의 앞에서는 방패를 든 사람이 걸어나왔다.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 전선을 마주보고 고함을 질렀다. 너희는 어쩌자고 나와서 전열을 갖추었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종들이 아니냐? 너희는 내 앞에 나설 만한 사람을 하나 뽑아서 나에게 보내어라. 그가 나를 쳐 죽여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그러나 내가 그를 쳐 죽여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서 우리를 섬겨야 한다. 이 블레셋 사람이 다시 고함을 질렀다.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이처럼 모욕하였으니 너희는 어서 나에게 한 사람을 내보내어 나하고 맞붙어 싸우게 하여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은 그 블레셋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몹시 놀라서 떨기만 하였다. 다윗은 유다 땅 베들레헴에 있는 에브랏 사람 이새의 아들이다. 이새에게는 모두 아들이 여덟 명 있었는데 사울이 다스릴 무렵에 이새는 이미 나이가 매우 많은 노인이었다. 이새의 큰아들 셋은 사울을 따라 싸움터에 나가 있었다. 군대에 가 있는 그 세 아들의 이름은 맏아들이 엘리압이요, 둘째가 아비나답이요, 셋째가 삼마였다. 다윗은 여덟 형제 가운데서 막내였다. 위로 큰 형들 셋만 사울을 따라 싸움터에 나가 있었고 다윗은 사울이 있는 곳과 베들레헴 사이를 오가며 아버지의 양들을 치고 있었다. 그 블레셋 사람은 아침 저녁으로 가까이 나와서 계속 싸움을 걸어왔고 그런 지가 벌써 사십 일이나 되었다. 이때에 이새가 자기 아들 다윗에게 일렀다. 여기에 있는 볶은 곡식 한 에바와 빵 열 덩어리를 너의 형들에게 가져다 주어라. 너는 그것을 가지고 빨리 진으로 가서 너의 형들에게 주어라. 그리고 이 치즈 열 덩이는 부대장에게 갖다 드리고 너의 형들의 안부를 물은 뒤에 형들이 잘 있다는 증거물을 가지고 오너라. 그 무렵 사울은 다윗의 형들을 비롯하여 이스라엘 군인을 모두 거느리고 엘라 평지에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에 다윗은 일찍 일어나서 양떼를 다른 양치기에게 맡기고 아버지 이새가 시킨 대로 짐을 가지고 길을 떠났다. 그가 진영에 이르렀을 때에 군인들은 마침 전선으로 나아가면서 전투 개시에 함성을 올리고 이스라엘과 블레셋 군인이 전열을 지어 서로 맞서 있었다. 다윗은 가지고 온 짐을 군수품 담당자에게 맡기고 전선으로 달려가 자기의 형들에게 이르러 안부를 물었다. 다윗이 형들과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에 마침 블레셋 사람 쪽에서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그 대열에서 나와서 전과 똑같은 말로 싸움을 걸어왔다. 다윗도 그 소리를 들었다. 아멘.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앞서서 싸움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은 얼마나 키가 큰 장수였던지 키가 이백칠십 미터나 되는 장수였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놋으로 된 갑옷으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골리앗 앞에 나설 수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진영을 향하여서 골리앗 앞에 나설 만한 사람을 보내서 싸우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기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종이 되고 이스라엘이 지면 블레셋의 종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모욕하는 말을 했지만 이스라엘에서는 어느 군인 하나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갑옷으로 무장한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군인들은 두려워 떨었던 것입니다. 사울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저 골리앗의 말을 듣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군인들은 두려워서 놀라 떨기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모욕하는 말과 또 조롱과 핍박을 해댑니다. 세상은 너무나 거대합니다. 우리가 골리앗과 같은 세상과 싸웠을 때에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위협하지만 만왕의 왕 되시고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 골리앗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세상 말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아들 셋을 사울과 함께 전쟁터로 내보냈습니다. 아들들이 걱정이 되어서 다윗을 보내면서 아들의 안부를 묻게 합니다. 그때까지도 다윗은 아버지의 양을 치고 있는 목동이었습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전히 아버지의 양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심부름대로 다윗은 아침 일찍 일어나 이스라엘 군대가 있는 진영으로 길을 떠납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는 자녀였습니다. 아버지가 시키시는 대로 다윗은 순종합니다. 형들을 찾아가 안부를 묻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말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오늘도 세상은 여러분을 위협합니다. 때로는 여러분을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조롱하고 비웃어도 거대한 세상 앞에 쫄지 말길 바랍니다. 더욱더 당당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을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